데모 빌드. 건파이어 리본은 중국풍이면 로그 스피릿은 일본풍인가? 웰컴. 너는 우리 왕국을 도와줘야 된다고? 아하. 뭐야? R 누르면 흡수해. 와. T. T. 어... T로 변해서 때려. 길게 눌러서 차지 어택. 다음에 우클릭 눌러서 음 Shift parrying. 어... 된 거 아니에요, 할아버지? 뭐야? 스페이스가 대쉬. 그 다음에 진짜 적 팅. 아하. 어때요, 할아버지? 영혼을 먹었구나. 이게 지금 내 능력이야? 아니구나. 어, 어, 다른 사람, 다른 몬스터 몸으로 들어가는 거야? 이거 부수라고? 에센스를 먹어. 이제 여길 떠나래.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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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아, 맞아. C 누르면 타겟팅. 음, 얘가 딴 거 다 놔준대? 얘는? 어? 너로 가자. Elemental enemy. 속성, 어, 속성 공격이 있어? 오! 변신! 어? 얘가 더 좋은데? 번개 속성이라서. 어우. 빠세. 어, 이거 얘, 얘가 좋은데? 캐릭터가?
빠지고 빠지고 땡기고 때리고. 좋았어. 별로고 별로고 별로고. <coughs> 스텔스야 이건. 어, 이 상태로 스텔스로 진화할 수도 있는 거야? 오, 오. 어, 이렇게? 그 다음에 근접 공격 데미지 빠세. 이거 너무 사기인데? 이 캐릭터 너무 사기인데? 아직까지는 얘가 짱이네. 고스트 비전. 어. 빠지고 땡기고 때리고 빠지고 빠지고. 오케이. 어? 얘가 좀 더 세네. 어쩔 수 없이 조금 더 좋은 애한테 옮겨 타야지. 아, 다 맞았어. 어? 변신! 하! 이게 패시브. 패시브를 먹고 패링하면 데미지 칠을 더 준다고? 아, 근데 패링 못하는데. 두 번째 공격이 십 퍼센트 증가? 근데 이미 하나 먹었네. 이십 퍼센트로 되는 거야? 골고루 찍어볼까? 오케이. 패링에서 칠 데미지 줬고, 길이 여기가 나가는 길이네. 그러면 여기, 여기를 들렸다 가자. 아, 뭐야. 무빙이 안 쳐져. 얘는 거의 맞으면서 싸우네. 레이저 데몬. 뭐야 이거. Elite enemy. 야, 왜, 왜 안 가져? 야! 야! 죽을 뻔했다. 빨리 갈아타. 좋았어. 엘리트 몬스터가 되었다. 하하하. 하, 하.
하하하. 아, 원거리야 얘는? 근데 그런 거 치고는 데미지도 너무 약한데. 오케이. 아, 얘 근데 좀 느려. 아, 이렇게 해서 빨리 가면 되겠구나. 뭐야, 왜 얘는 이래. 어? 아, 엘리트네. Skill blueprint? 이게 뭐야? 어! 어휴. 야, 갈아타. 얘는 뭐지? 상인이야? 원거리 공격 데미지 십 퍼센트 증가. 이런 걸 살 수 있다고? 하, 당연히 평타지. 평타를 사야지. 야, 얘도 그거다. 오케이, parry. 아, 어, 야, 야, 잠깐만. 야, 변신. 사기캐. 아싸, 사기캐다. 근데 체력 왜 이래? 아! 옮기면 체력 차는 거 아니었어? 얘 누구야? 뭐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거네. 죽었을 때 돈을 저, 저축시켜주는 사람? 이거를 이렇게 받쳐야 업그레이드가 하나 되는구나. 엘리트로 시, 시작할 확률 이십 퍼센트. 어, 그럼 이거 찍으면 편하겠다. 엘리트가 사기니까. 얘 한번 해볼까? 챌린지? 도전이야? 어, 체력을 올릴 수 있다는 건가? 어, 얘는 던진 거를 뭐야? 왜 죽었어요? 왜 죽었어? 뭐야, 왜 죽었어? 어? 엘리트다. 아, 진짜요? 체력이 쭉쭉 까였어? 도전이었는데. 내가 죽기 전에 다른 애들을 패라 이건가? 아! 덤벼! 아!
젠장. 너무 약해. 너무 약해. 근데 한번 해볼래 또. 약해도 해봐야지. 원거리잖아. 원거리면 약할 수밖에 없지. 야, 너, 야, 에임 왜 이래? 야, 에임 왜 이래? 에임 왜 이러냐고! 너무. 야. 야! 야, 에임! 이씨. 너무 안 좋은데? 너무 안 좋은데? 에임이 너무 나빠. 야, 씨. 아, 너무 힘든데? 얘, 얘 할래, 얘. 얘가 낫겠다. 얘가 사기야. 얘가 너무 좋아. 얘가 넘사네. 이거 봐봐요. 아, 얼마나 좋아. 어, 깜짝이야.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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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야, 너 일로 와. 아유, 아이고. 패링, 패링 해야지. 아까 전에 어떻게 한 거지? 지금 너무 못하는데? 어, 얘보다 지금 데미지가 좋아. 체력도. 얘 공속도 빠른데 범위 공격이 있어. 어, 깜짝이야, 뭐야. 자동 aim, auto aim이 있네, 이거. 아! 와, 얘가 진짜 빠르다. 빠르긴 빨라, 공속이. 공속 빠른 게 짱인가? 와, 얘가 진짜, 얘도, 얘도 좋긴 하다. 지금 얘가 엘리트인가? 왜 이렇게 애들 다 능력이 낮지? 돼지한테 무조건 맞네. 패링 해줘야겠다. 아이고, 나, 아, 야, 원거리 세 명! 야, 너네는 에임 왜 이렇게 좋아? 나쁜 놈들. 띵, 어, 뭐야. 야, 힐해준다. 요, 뒤, 아이씨. 야, 너무 빡센데? <laughs> 야, 이거 원거리부터 데리고 와. 야, 야. 야, 얘 좀 센 거 같은데?
오야, 무빙도 치네. 생각보다 별로 안 센데? 포기할 수 없지. 뽑는 것만 어떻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아, 이 캐릭터가 되게 애매하다. 야! 야! 못 맞히는 게 말이 돼? 아, 너무 빡세다. 바꿔. <laughs> 어우, 너무 힘들고. 이걸로 가는 게 더 빨라. 이제 돌아다닐 땐 이걸로 돌아다녀야겠다. 얘가 제일 빨라. 아니, 걸렸어. 아, 이게 약간 공격 delay가 있어가지고 맞고 죽네. 뭐야? 오, 유령이 됐을 때 생기는 비밀 상자 같은 것도 있네. 번갈아 가면서 계속 맵 돌아다녀 봐야겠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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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야, 야, 데몬, 죽어라. 아, 좋아. 야, 막아! 막으라고! 이씨. 죽을 뻔했네. 이거 할 수 있을까? 야, 체력 너무 빨리 달아. 야! 너무 빡센데? 뭐 도전 이거 깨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저거 걸러야겠다. 설치! 어! 아! 너무 약해. 와, 씨. 와! 와! 죽었어. 화염 데미지 맞고 죽었네. 아. 일단 데모는 여기까지 딱 해야 될 것 같은데?